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청원경찰의 복무에 대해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임용을 했죠. 우리 청원, 청원경찰에 대한 임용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복무로 갑니다. 자, 복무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뭐 복무에 관한 준용 규정이 있는데, 자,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구-, 여기도 국가공무원법을 준용을 합니다. 준용을 해요. 준용을 하는데 어떤 내용이 있어요? 복종의 의무. 그러니까 자, 공무원도 조직사회니까 상사의 어떤 직무상의 명령이 있으면 복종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당한 사유 없이 직장을 함부로 이탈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 다음에 직무상 얻게 된 비밀에 대해서 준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있고, 그 다음에 거짓 보고 제출 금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 그래서 요 말을 놓고 보는데 세부적인 내용 한번 이제 들어가 보면 되겠죠. 자, 일단 뭡니까? 복종 의무 조문들을 한번 쭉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공무원은 직무를 수행할 때 소속 상관의 직무상의 명령에 뭐라게 돼 있다? 복종을 하는 겁니다. 당연한 좀 말이 전근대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뭐 지휘감독이나 복종이나 똑같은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속 공무원은, 공무원은 소속 상관의 허가 또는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직장을 이탈한다, 이탈하지 못한다, 이탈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무원은 재직 중은 물론 퇴직 후에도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엄수하여야 한다. 그래서 퇴직 후에도, 그렇죠? 직무상은 말할 것도 없고 퇴직 후에도, 퇴직 후에도 뭐다? 비밀 의무가 있다. 그래서 퇴직 후에도 비밀 엄수 의무가 있다. 그렇죠? 당연한 얘기죠. 됐고, 이제 마지막 걸로 거짓 보고 등의 금지에서 경찰 공무원은 직무에 관하여 거짓으로 보고나 통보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직무를 게을리하거나 유기해서도 안 된다. 있죠? 그래서 정당한 사유 직무를 게을리하면 뭐가 됩니까? 이때는 이제 직무유기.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거부가 들어갔다. 그러면 뭐가 될 수가 있어요? 직무유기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알아주시면 되겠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준용 규정 말고 이제 나머지 것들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해서 청원경찰법 오조상 규정, 오조상에서 규정한 것 이외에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복무에 관해는 해당 사업장의 뭐다? 취업규칙에 따른다.
취업규칙으로 가는 거죠. 법이 아니라 취업규칙으로 가게 돼 있다. 그래서 일단 준용 규정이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준용과 관련해서 이제 쭉 해가지고 나와 있죠. 한번 읽어보시면 청원경찰은 이제 복무 의무가 나오는 거죠. 청원경찰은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소속 상관의 직무상의 명령에 복종해야 된다. 그래서 뭐 계속 나오지만 직무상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직무상의 명령은 어떤 거다? 적법한. 적법한. 그렇기 때문에 자, 위법한 직무명령은 복종 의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차이가 나냐면요. 적법한 직무상의 명령에 복종을 만약에 했잖아요. 해가지고 어떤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복종한 공무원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누가 책임진다? 지시한 사람이 책임을 지는데요. 근데 위법한 직무명령은 복종할 의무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복종할 의무가 없는데 만약에 위법한 직무명령을 토대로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이건 처벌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면책되지 않아요. 처벌됩니다. 그런 부분들까지 알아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다음에 직장 이탈 금지에서요. 청원경찰은 소속 상관의 허가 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직장을 이탈한다, 이탈하지 못한다, 이탈하지 못하는 거죠. 그다음에 비밀 엄수 의무 얘기했죠. 퇴직 후에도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엄수한다. 근데 포인트는 직무상 알게 된 거여야 되겠죠. 직무상 알게 된. 그러니까 직무와 관련 없는 건 비밀 엄수 의무가 없는 거죠. 됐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쟁행위 금지에서 청원경찰은 파업, 태업 그 밖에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일체의 쟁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일체의 쟁행위. 일체의 쟁행위. 근데 일체의 쟁행위는 바로 단체 행동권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파업을, 파업 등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말고 단결권이나 단체 교섭권은 당연히 뭐다? 인정, 뭐다 금지되지 않고 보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결권, 조합을 만들 수 있어요. 노동조합 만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임금협상 같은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파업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파업은 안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청원경찰은 파업, 태업 또는 그 밖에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일체의 쟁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 여기서 쟁행위는 근로자의 근로 삼 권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행동권이 있다. 근데 그 중에서 단체행동권을 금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모든 근로 삼 권을 뭐다? 뭐 보장되지 않는다. 이런 뭐 지금 다 틀리겠죠? 청원경찰은 청원경찰은 자, 근로 삼 권 자체가 보장되지 않는다.
틀리겠죠? 이제 그런 것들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해서 불법 파업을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읽어봅시다. 파업, 태업, 그 밖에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쟁행이라는 사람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다. 됐고, 그다음에 거짓 보고 등이 금지해서 청원경찰은 직무에 관하여 거짓으로 보고나 통보를 해서는 아니 되며 직무를 게을리하거나 유기해도 안 된다. 됐고, 그다음에 신분증명서 휴대 의무 해가지고 있네요. 자, 뭐다? 자, 뭐다? 청원경찰이라는 것은 신분을 보여줘야 돼요, 상대방한테. 그래서 청원경찰의 신분증명서는 자, 뭐다? 청원주가 발행하며, 청원주가 발행하며, 그 다음에 형식은 청원주가 결정하되, 있죠? 사업장별로 통일, 통일하게 돼 있다. 그래서 자, 있죠. 그리고 근무 중에는 항상 신분증명서를 휴대하게 돼 있다. 항상, 항상. 그래서 항상이죠. 근무 중에는, 근무 중에는. 그러니까 뭐다? 퇴근한 다음에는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청원경찰의 복제, 이제 복장을 어떻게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제 복제면 뭐 장비나 이런 걸 다 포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가보시면, 자, 일단 청원경찰은 당연히 뭐 합니까? 제복이죠. 근무 중 제복을 착용하게 돼 있다. 근무 중에는. 그 다음에 청원경찰의 제복, 장구 및 부속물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디테일한 거죠. 행정안전부령인데 뭐 요게 뭐죠? 대통령령 하면 틀리겠죠. 기술적인 것들은 대통령령까지 올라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 뭐다? 이런 부속 필요한 사항. 그 다음에 자, 디귿번 보시면 청원경찰이 배치지의 특수성 등으로 복, 특수복장을 착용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청원주는 뭐다? 자, 시도경찰가 뭐 특수복장인데, 음, 어디 있습니까? 특수복장. 그래서 특수복장이 있는데 그러면 시도경찰청장이 뭘 받아서 승인을 일단 받아서 그 다음 뭐다? 특수복장을 착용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특수복장. 그래서 뭐 그런 말들을 이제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청원경찰의 복제에 필요한, 그러니까 옷에 관한 사항들은 어떻게 됩니까? 또 대통령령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어려운 거죠. 청원경찰의 제복, 장구, 그다음 뭐다? 부속물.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복제라는 말이 나오면 대통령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또 뭐라고 나오면 틀리겠어요? 행정안전부령 하면 틀리는 거죠. 그래서 복제는 대통령령, 그다음에 제복 나오면 뭐가 됩니까? 행정안전부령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자, 청원경찰의 이제 복제, 복제는 뭐가 있다? 자, 복제는 제복, 그다음 뭐가 있어요? 장구, 부속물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제에 관한 내용은 대통령령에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복제, 제복, 장구, 부속물 이걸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뭐가 된다? 자, 행안부령으로 간다라는 거죠. 행정안전부령으로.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제복의 구성 및 뭐 구성 및 그다음에 제식과 색상. 자, 제복은 이제 어떻게 구성되냐? 아, 상당히 기술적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이제 제복의 종류가 있네요. 정모, 그다음에 기동모, 근무복 있죠. 그다음에 성화복, 그다음에 있고 기동복, 점퍼, 비옷, 방한복, 외투, 단화, 기동화 및 방한화로 구분한다. 그래서 다 이제 모든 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마치 이제 군대나 경찰이 됐을 때 그 모든 복장을 다 지급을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과 관련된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모, 기동모, 근무복, 성화복, 그다음에 기동복, 점퍼, 그다음에 비옷, 방한복, 외투, 단화, 기동화 및 방한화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된다라는 거죠. 됐고, 그다음에 장구로 가보면 허리띠, 경찰봉, 호루라기 및 포승 이렇게 돼 있다. 이거 장구. 그래서 자, 일단 뭐죠? 제복, 장구, 부속물이 있었는데 제복, 장구, 부속물에서 제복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다음에 장구는 뭐가 있어요? 허리띠, 경찰봉, 호루라기, 포승. 포승도 장구다. 그다음에 이제 부속물에서 자, 모자 표장, 그다음에 가슴 표장, 휘장, 계급장, 넥타이 핀, 단추 및 장갑. 이런 식으로 복장이 아주 디테일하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자, 이제 재직, 제식과 재질 해가지고 있죠. 그래서 청원주가 결정, 다 청원주가 결정한다고 했죠. 청원주가. 근데 이제 뭐다? 통일시키라고 했고요. 근데 통일하는데 중요한 건 뭐 일단 통일하라고 했고요. 중요한 말은 뭡니까? 바로 경찰 공무원 또는 군인 제복의 색상과 명확하게 구별이 돼야 돼요. 그렇죠? 이게 사람들은 군인이나 경찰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통일은 한다. 통일한다. 그래서 있고, 그다음에 다만 기동모와 기동복의 색상은 진한 청색으로 하고 기동복의 제식은 별색, 뭐 별표, 별도 뭐 일과 같다 있는데, 자, 일단 기동모와 기동목, 기동복 있죠? 진한 청색. 기동복 밑줄이 이제 청색으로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주시면 되겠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동복의 제식해가지고 막 쭉 나와 있죠. 그래서 뭐 쭉 있는데 전면 상의에서 노타이식 가슴 받치를 뭐 붙이고 쭉 나왔는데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고, 그다음에 밑으로 가서 이제 장구와 제식 및 재질에서 경찰 장구와 같이 한다. 경찰 장구처럼 똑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장구 제식 이런 것들은 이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속물의 제식과 재질에서 모자 표장의 제식과 재질 별도 이와 같이 하되, 자, 기동모의 표장은 정모의 표장의 뭐 이분의 일 뭐 있고 쭉 해서 이렇게 이제 가게 돼 있다. 그래서 디테일한 내용 쭉쭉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제복의 착용 및 장구의 휴대에서 청원경찰 평상근무, 이제 자, 청원경찰은 평상근무 중에는 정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모, 근무복, 단화, 호루라기, 경찰복 및 포승을 착용하거나 휴대를 한다. 그리고 총기를 휴대하지 아니할 때는 총기를 휴대하지 아니할 때는 뭐다? 분사기를 휴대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뭔가 차고 있으라 이거죠. 그게 총일 수도 있고 분사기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말 알아주시고요. 그다음에 특수근무 시 있죠. 자, 청원경찰 교육훈련이나 그 밖에 특수근무 중에는 교육훈련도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 이제 뭐다? 이때는 뭐가 돼요? 자, 기동모, 기동복, 그 다음 뭐죠? 기동화, 휘장을 착용 부착하되 허리띠와 경찰복은 착용하거나 휴대하지 뭐가 됩니까? 아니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말 알아주시면 되고요. 특수근무를 할 때는 좀 줄이는 거죠. 줄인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슴 표장 해가지고 있는데 뭐 쭉 읽어보시면 돼요. 그림도 나와 있죠. 쭉 보시면 됩니다. 부속물의 위치, 계급장, 목 앞에. 그다음에 뭐죠? 가슴 위장, 어깨 위장. 그다음에 근무복은 계급장, 어깨 위장, 가슴 표장 이런 것들 쭉 있다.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제복의 착용 시기와 급여품, 대여품 있네요. 자, 급여품과 대여품은 말뜻을 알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일단 보시면 어, 동복, 하복의 착용 시기는 사업장별로 청원주가 결정. 그러니까 착용 시기는 자, 뭐다 사업장별로 청원주가 결정을 합니다. 대신 착용 시기는 통일한다. 언제부터 있는 거예요? 누구는 뭐다? 너는 동복, 너는 하복 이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급여품이 있습니다. 급여품은 주는 거니까 이건 반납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대여품은 뭡니까? 빌려줬잖아요. 나중에 반납을 하는 겁니다. 차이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가보시면 되는데, 오, 많죠. 또 보시면 청원경찰의 급여품 있죠. 급여품표 있네요. 급여품에서 자, 어떻게, 그러니까 이거 보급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주는 거예요. 주는 거. 반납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얼마마다 주느냐? 근무복 해가지고 있죠. 근무복, 상, 뭐다, 어, 뭐다 동화복, 그 다음 뭡니까? 성화복 이런 게 있죠. 이런 것들은 다 일 년마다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일 년마다. 그 다음에 외투, 방한복, 점퍼는 이, 삼 년. 그러니까 좀 약간 비주기적이죠. 그래서 있고요. 그 다음에 기동화, 단화. 단화는 일 년, 기동화는 이 년. 그래서 있고요. 비옷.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안 쓰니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년짜리. 그러니까 이런 숫자를 가지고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정기 지급일이죠. 그러니까 꾸준히 다 이걸 정계 정기적으로 주는데, 자, 언제 근무복은 뭐다? 하복은 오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동복은 구월 이십오일, 성화복은 유월 오일, 그 다음에 점퍼나 이런 건 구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기동화 이런 거 구월 이십오일, 오월 오일도 있고, 뭐 어린이날 선물인지 참 재밌네요. 있죠? 자, 오월 오일짜리가 뭐가 있어요? 근무복, 그 다음 뭡니까? 자, 비옷. 그래서 비옷하고 하복은 뭐 오월 오일날 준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다 특별히 정해지지 않은 게 뭡니까? 기동모나 기동복 필요할 때 준다라는 거. 그래서 대부분 다 이렇게 이제 간다라는 거죠. 흐름들을 정확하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요. 대여품 해가지고 이제 지급한 대여품 뭐가 있다? 허리띠, 그다음에 경찰봉, 가슴 표장, 분사기, 그다음에 포승 이런 것들 있죠. 대여품이니까 나중에 끝나고 나면 뭘 해야 됩니까? 퇴직할 때 뭐 한다? 청원주에게 반납을 하라 이거죠. 반납. 그래서 대여품은 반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이점이 그런 거다라는 걸 알아주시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래서 이제 제복과 관련된 이제 대응, 복제와 관련된 얘기들을 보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권한의 위임이라는 게 있네요. 자, 위임이 있는데, 자, 시도경찰청장의 권한 위임 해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 우리가 위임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가, 기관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예요. 다 같은 기관끼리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시도경찰청장의 권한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누구한테? 관할 경찰서장한테 위임할 수가 있는 거죠. 관할 경찰서장한테. 그래서 그 부분. 그래서 이런 말들. 그리고 이제 다른 전혀 제삼의 기관으로 넘어가면 위탁이라는 말 보통 쓰게 돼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어떻게 된다? 자, 위임 권한은 정하, 뭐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거를 뭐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시도경찰청장의 재량으로. 자, 시도경찰청장의 재량으로 위임할 수 있어요. 틀린 거죠. 그다음에 이제 위임의 대상 해가지고 한번 읽어봅시다. 시도경찰청장은 청원경찰법 십 조 삼에 따라 다음 각호의 권한을 관할 경찰서장에게 위임한다. 다만 청원경찰을 배치하고 있는 사업장이 하나의 경찰서 관할구역에 있는 경우에 한정한다. 그렇죠? 청원 하나의 관할구역, 하나의 관할구역. 그래서 하나의 경찰서 관할구역에 있는 경우, 그렇죠? 한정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이제 위임한다라는 거죠. 청원경찰 배치의 결정 및 요청에 관한 권한. 그다음에 청원경찰의 임용 승인에 관한 권한, 그 다음에 청원주에 대한 지도 및 감독상 필요한 명령에 관한 권한, 과태료 부과징수에 관한 권한 있죠. 그래서 원래 이제 임용 승인 뭐 한다고 했습니까? 지방경찰청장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 지방에서 시도경찰청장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위임해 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돈 걷는 것도 위임해 줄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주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근무 배치 등에 위임해 가지고 있죠. 청원주의 권한 위임해서 경비업법에 따른 경비업자가 중요시설의 경비를 도급받았습니다. 경비업자가 측에서 경, 경비업자가 중요 도급받았을 때는 청원주는 그 사업장에 배치된 청원경찰의 근무 배치 및 그다음 뭐다? 감독에 관한 권한을 해당 경비업자에게 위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청원주가 지금 뭐다? 경비업자에게 위임하는 거죠. 그래서 자, 뭐다? 경비업자가 도급을 받았어요. 그럴 때 청원주는 뭐다? 측에서 위임할 수가 있다. 해당 경비업자에게 위임을 하는 거죠. 자기가 직접 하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도 이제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자, 일단 보시면 음, 근무 배치에서 이제 청원주의 권한 위임도 있다. 됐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권한 위임 시 청원주의 의무사항 해가지고 있네요. 청원주는 경비업자에게 청원경찰의 근무 배치 및 감독에 관한 권한을 위임한 경우에 이를 이유로 청원경찰의 보수나 신분상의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된다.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자, 뭐다? 보수나 신분상의 불이익을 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임을 했을 때 청원 멋쭉 해가지고 청원경찰이 자, 이제부터 내가 맡았으니까 보수 십 퍼센트 깝시다. 이렇게 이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청원경찰 뭐다? 이제 경비죠. 제일 중요한 건 돈 문제잖아요. 돈을 누가 부담할 것인가. 이런 부분이 등장하는데, 그러면 일단 당연히 자, 누가 뭐다? 어, 고용을 했습니까? 청원주가 고용했으니까 돈은 누가 부담한다? 청원주가 부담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청원주의 그냥 경비 부담이 있습니다. 청원주. 자, 그래서 가보시면 자, 뭘 부담하느냐? 그럼 부담하는 내용이 어떤 것들이냐? 이런 것들이죠. 일단 봉급, 수당, 그 다음에 피복비, 그 다음에 교육비, 그 다음 뭡니까? 보상금 및 퇴직금. 그 다음에 자, 퇴, 뭐다? 경찰서장은 청원주. 뭐 일단 여기까지 네 가지만 읽고 다섯 가지 좀 이따 읽어봅시다. 그래서 청원경찰에게 지급할 봉급과 각종 수당, 그 다음에 청원경찰의 피복비, 청원경찰의 교육비, 그 다음에 청원경찰법 칠 조에 따른 보상금, 칠 조의 이에 따른 퇴직금, 이런 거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거의 필수적인 부분인데, 여기는 이제 뭡니까? 이제 청원주가 신청을 해가지고 늘어나는 경비예요. 그래서 관할 경찰서장은 청원주에 뭐다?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경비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청원경찰에 배치된 사업장에게 자 뭐다? 사업자의 경비 전환을 가설할 수가 있습니다. 가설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경비 전환을 드는 비용은 누가 부담한다? 청원주가 부담한다. 청원주. 그래서 청원주가 부담한다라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뭐라고 쓸까요? 경찰서장, 관할 경찰서장이 부담한다면 틀리겠네요. 신청한 사람이 부담하는 겁니다. 됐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 정도 보시고, 그다음에 청원경찰에 이제 뭐가 등장합니까? 보수가 나오죠. 얼마씩 줘야 되느냐? 자, 획일적으로 가는 거예요. 법에서 보호를 해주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 어디에 있다? 국가나 지자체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의 보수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도 이제 공무원에 준하는 거니까 그 기준이 법정화돼 있어야 되겠죠. 자, 읽어보시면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같은 재직기간에 해당하는 경찰 공무원의 보수를 감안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같은 재직기간에 해당하는 경찰 공무원의 보수. 요게 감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직기간이 십오 년 미만이다. 그럼 순경의 보수만큼 준다 이거죠. 근데 순경도 보수가 호봉 따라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따지는 거고요. 십오 년 이상, 또 날짜가 좀 특이하죠. 이십삼 년 미만 그러면 경장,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삼십 년 미만 경사 있죠. 삼십 년 넘어섰다 경위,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경찰하고 똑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숫자를 좀 기억해야 되겠네요. 십오, 이십삼, 삼십, 그다음 삼십 넘어서는 거 이렇게. 그래서 순경, 경장, 경사, 경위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가보시면 재직기간 산정에서 육 조 이 항에 따른 뭐 재직기간은 청원경찰로서 근무한 기간으로 뭐 한다. 있죠? 그래서 뭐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데서 이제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됐고, 그 다음에 수당과 고시에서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의 각종 수당은 공무원 수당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른 수당 중 가계보전수당, 실비변상 등으로 하며 세부 항목은 경찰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 세부 항목은 경찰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 이 부분을 봐야 되겠죠. 경찰청장이. 그러니까 경찰청장을 뭐라고 할까요? 여기를 경찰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고 했으니까 뭐 행안부 장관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뭡니까? 자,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에 근무하는 청원경찰 외의 보수수당 해가지고 있네요. 자, 이제 보면은 이제 국가기관이 이제 아닌 거죠. 그래서 외의 청원경찰의 봉급과 각종 수당은 자, 경찰청장이 고시한 경찰청장이 고시한 최저부담 기준액. 그렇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이렇게 가는 건데, 자, 이제 그 외 기관은 어떻게 된다? 최저부담. 경찰청장이 고시한 최저부담액 이상으로 지급을 하게 돼 있다 이거죠. 이상으로 지급. 그래서 그런 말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예외 뭐 사항이 있는데 가볍게 보시면, 자, 다만 자, 뭐죠? 고시된 최저부담 기준액이 배치된 사업장에서 같은 종류의 아, 직무나 유사 직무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임금보다 적을 때에는 그 사업장에서 같은 종류의 직무나 유사 직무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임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지급한다. 그러니까 자, 최저금액 이상인데 그 최저금액 따져봤는데 그 자기 같은 비, 업무였는데 그것보다 못 받아요. 그럼 그 이상 주라는 거죠. 그래서 있고요. 그다음에 경력 인정해가지고 나오는데, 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것도 가볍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자, 경, 청원경찰의 보수산정에 관하여 그 배치된 사업장의 취업규칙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다음 각호의 경력을 봉급사정의 기준이 되는 경력으로 산입한다. 그래서 청원경찰로 뭡니까? 근무한 경력. 다른 데서는 이직할 수도 있잖아요. 그다음에 군 또는 의무경찰에 복무한 경력. 그다음에 수의 경비원, 감시원 또는 그 밖에 청원경찰과 비슷한 직무에 종사하던 사람이 해당 사업장의 청원주에 의하여 청원경찰로 임용된 경우. 그러니까 지금 자, 이 사람이 경비원 하다가 해당 사업장에서 청원주, 그러니까 이제 뭐다 청원경찰 쓰기로 해서 이렇게 임용됐어요. 그러면 그 경비원 경력까지 다 써주겠다는 얘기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근무하는 청원경찰에 대해서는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상근으로 근무한 경력. 상근으로. 그래서 자, 국가기관에서 청원경찰 하다가 일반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그 기간 다 넣어준다는 얘기입니다. 됐고 넘어가시면 되죠. 그다음 호봉간 승급기하면 승급액이 있는데 쭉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호봉간 승급기한은 경찰 공무원의 승급기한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그다음에 외는 뭡니까? 호봉간 승급기간 및 승급액은 배치된 사업장의 취업규칙에 따르며, 취업규칙. 뭐다? 이제 순경에 뭐 이런 것들 따르면 규칙 없으면 순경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청원경찰에 이제 뭐다? 경비가 있네요. 경비의 고시. 그래서 청원경찰에게 지급할 봉급, 그다음에 또 쭉 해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누가 한다? 경찰청장이 한다. 그래서 앞에서 봤죠? 경찰청장이 고시한다. 고시 방법은 어떻게 합니까? 쭉 해서 매년 언제? 십이, 십이월. 근데 뭐 다음 연도분, 다음 연도분을 매년 십이월에 고시하게 돼 있다는 거죠. 물론 수시보고도 할 수는 있는 거고요. 자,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세요. 그다음에 이제 보상금 제도에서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되면 쭉 해서 뭡니까? 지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청원경찰 본인 또는 유가족에게 보상금을 지급 뭐다 하여야 한다. 사유에 해당하면 반드시 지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적이죠. 그래서 문제가 나오면 뭐다? 지급할 수 있다면 틀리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말들을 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급할 수 있는데 지급하는데 어떤 경우냐? 그랬더니 사유가 있죠. 직무수행으로 인하여 부상을 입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사망을 했다. 아니면 쭉 해서 퇴직하거나 이것 때문에 퇴직하거나 퇴직 후 이 년 이내 사망했다. 그럼 보상금 지급하라 이거죠. 보상금 지급해라. 그런 얘기고 청원주의 보상금 지급이행 방법에서 자, 어떻게 돼요? 청원주는 보상금을 지급을 위해서 산업재해보상보장보험법에 따른 산업재해보상보험에 가입하거나 근로기준법에 따라 보상금을 지급하기 위한 재원을 따로 마련하게 되어 있다. 따로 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고요. 재해보상, 뭐 금품청산이 있는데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근로기준법은 헌법에 의하여 근로조건의 기준을 정함으로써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을 기하기 위해 제정, 시행되고 있는 법률로서 재해보상 등을 규정하고 있다. 재해보상. 그래서 그런 말들. 그래서 자, 근로기준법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자, 금품청산에서 자, 사용자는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경우에는 그 지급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며칠? 십사 일. 십사 일 이내에 자, 어떻게 됩니까? 지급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끌지 말라 이거예요. 끌지 마라. 무조건 줘라. 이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퇴직금에서 퇴직금은 당연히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쭉 있는데 어, 일단 청원주는 퇴직했다. 그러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여기 따라 하는 거고요. 근데 국가는 뭡니까? 대통령령으로 따로 간다라는 겁니다. 됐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청원경찰 경비 이제 지급 방법이 있네요. 청원주가 그 청원경찰이 배치된 기관, 시설, 사업장 또는 장소의 직원에 대한 보수 지급일에 직접 지급한다. 있죠? 봉급이나 이런 것들은 자 뭐다? 청원경찰에게 직접 지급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그런 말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돈, 그러니까 돈은 직접 지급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피복, 옷 같은 거 있죠. 자, 청원주가 제작하거나 구입하여 아, 뭐다? 별표 이에 따른 정기지급을 신규 배치 시에 청원경찰에게 어떻게 한다? 현품으로 지급합니다. 피복 같은 거는 그런 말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청원 교육비가 있네요. 교육하는 데 들어가는 돈도 있잖아요. 입교 배치 삼 일 전에 경찰 교육기관에 된다. 이게 뭐다? 공-, 경비원에게 주는 게 아니죠. 청원경찰에 주는 게 아니죠. 입교 삼 일 전, 일 일 전 X 하고요. 그 다음 또 뭐다? 어, 청원경찰에게 지급한다. 틀리죠? 그러니까 돈은 직접 지급, 그 다음에 물건은 현품, 그 다음에 교육비는 직접 낸다. 청원주가 직접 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들까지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청원경찰 경비의 지급 방법까지 보셨고요. 디테일한 아주 간단한 숫자인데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가 됩니까? 비용과 관련된 내용들을 봤고요. 그다음에 청원경찰의 뭐다? 이제 상벌과 관련된 얘기인데 상벌은 조금 신경 쓸 게 많이 있죠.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상벌 제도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